네 안에 소년을 지워낸 다음 망가진 내 모습을 채운 난 마치 좀비처럼 dead alive. 사랑의 무덤 위에 태어나. 솔직히 다 맘에 드네. 완전히 달라진 your face. I just can't be with all that pain. 이젠 더 상관없어 난. 금은 절망의 밤이 왠지 달콤해. 오히려 자유로워. Watch, watch, gotta watch, watch me, yeah. 탐내다 버려 good boy, gone bad. 다 버려 good boy, gone bad. 사랑했던 good boy, gone bad. 내 가슴 빠진 흉터, gone bad. 심장을 긁고, gone bad. 네가 알던 the good boy, gone bad. 네 자국에 주던 내맘 너의 흔적들이 흘러나와. Love is the light, I love the light. 태워버려 burn it out. 집어치워 나줘 forever. 피 대신 흘러 monochrome diamonds. 켜내라 켜내라 자꾸 누가 부러진 나의 개를 추락해도 아프지 않아 anymore. I like that. 다 내다버려 good boy, gone bad. 다 버려 good boy, gone bad. 사랑했던 good boy, gone bad. 내 가슴 빠진 흉터, gone bad. 심장을 긁고, gone bad. 네가 알던 the good boy, gone bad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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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 boy, gone bad.
예! 멋있다. 멋있다. 멋지다.
빡세네요. 와우. 보는 것도 힘들지 않아요?
아니요.
괜찮아요? 아니에요? 그쵸? 저희만 힘들어요. <laughs> 아, 물 좀 마실게요.
예, 천천히 하세요.
자,
천천히.
리하야, 한마디 하고 했어.
이야, 진짜 빡세다, 그쵸? 와. 이거 완전 뜬금없긴 한데 제 MBTI 맞춰보세요. ENFP. ENFP요? ENTP? 또 ESTJ? ENTJ? 오, 제일 비슷했어.
INTJ.
오, 맞았어요. 오, 뭐 드릴 건 없고.
I구나. <laughs> 의외로 I가
제가 INTJ인데 그래서 춤출 땐 괜찮거든요. 근데 춤추고 나서 너무 부끄러워요, 저.
그래서 많이 지금 노력하고 있는 거라서 여러분이 더 호응 더 많이 해주시고 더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하면은 제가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시겠죠, 여러분?
네.
네. 아, 목소리가 작다. 예?
네.
네, 좋아요, 좋아요. 자, 다음은 뭐죠?
자, 그러면 이번에는 한 명씩 보여드릴 건데,
카가와가 먼저.
보고 싶은 거 있어요? 보고 싶은 거, 아티스트. 누구 보고 싶어요? 있지? 오, 있지 좋아요. 또, 또, 또. 누구, 누구? 누구 보고 싶어요? Hey, say, anything. NCT. 호랑이. 오, 호랑이.
오.
아, 호랑이. 와, 기억이 안 난다. 호랑이 했었는데. 이거. 또, 또, 또.
아이브 해달래요, 아이브.
아이브. 아이브 좋아. 또. 에스파 좋아. 누구요? 아, 그건 유진. 아. <laughs> 어. <laughs> 기억이 안 난다고 하네요. 저는 그러면 누가 있었지? 있지, NCT, 아이브, 에스파.
다 좋아?
누구? 그 중에 누구? NCT, 오케이. NCT. 제가 항상 보여드리는 게 하나 있는데, 아, 그걸로 할게요. <laughs>
젖었나 보다.
괜찮으세요? <laughs> NCT 127의 영웅 아세요?
바꿔서 앉아요, 밑에 걸로.
영웅.
오, 예.
뉴땡! 뉴땡! 네, 그거 보여드릴게요.
여러 번, 여러 번, 여러 번 봤지.
제가 버스킹할 때마다, 아우, 요즘에 남자친구
맞아.